덥고 하니까 이 방법이 아주 좋을 것 같아. 어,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이제 불 앞에서 반찬하기 힘든데, 예, 가지를 가지고 오늘은 불 없이 요리하는 거를 한번 해요. 자, 가지를 삼 등분 하잖아. 이거는 그냥 이렇게 썰면 돼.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. 사실 이렇게 썰어도 되고, 그냥 또 이렇게 이렇게 그냥 썰어도 되고, 그거는 막 그냥 정해진 게 아니니까. 가지는 이게 건강에도 좋지만은 너무너무 싸. <laughs> 마음에 여러 가지로 든다, 야. 자, 전자레인지에다가 지금 넣었거든. 넣고 사 분을 일단 돌릴게. 사 분. 물이 조금 생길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채반에 받쳐 가지고 어, 물기가 혹시 있으면 물기를 빼주고, 나는 사 분을 했더니 조금 몰랑하네. 그러니까 이게 두 개거든. 근데 요게 그릇 무게도 있고 하기 때문에 집집마다 그릇 무게가 다르니까 일단 한 삼 분 정도 해보고 두 개에, 만약에 삼 분 했는데 조금 이게 뭐라노 이게 여물다 싶으면은 조금 더 하고, 아니면은 뭐 그냥 나는 사 분 이 정도 해도 나는 될 것 같고. 아, 나는 이제 아주 간단하게 무치는 거 기본 국간장 한 수저를 넣고, 아, 어, 국간장 그거 간단해. 그리고 여기다가 마늘을 조금 넣고, 나물 무치는 데는 사실은 마늘을 많이 안 넣어도 되거든. 자, 여기 깨소금, 참기름 이렇게 하면 끝이고, 여기다가 이제 냉국 타고 싶으면은 여기를 식혀, 이제 얘를 식혀야지. 뭐 식힌 다음에 이제 하면 되는 거고, 그죠? 자, 여기 내가 간장을 한 수저 더 넣었는데 두 수저 넣으니까 우리 입맛에는 딱 맞거든. 근데 이제 요거는 한 수저 한 넣고 조금 더 넣고 일단 간을 한번 봐봐봐. 왜냐하면 집집마다 간장에 그것도 틀리고 간장에 간도 틀리고 하니까. 그리고 이걸 할 때 여기다가 고춧가루를 넣고 무쳐도 되고, 또 이제 청양고추 같은 거를 다져서 넣어도 되는데 우리는 기본으로 무친 거고, 어, 그리고 이걸 소금에 절여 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. 근데 소금에 나는 이제 왜 안 절이냐면은, 소금에 절이면은 짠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간장을 못 넣으면은 이 감칠맛이 잘 안 나더라고. 그래서 나는 설탕을 안 넣고 하기 때문에 어, 여기다가는 이제 간장으로 이렇게 맛을 낼 거거든. 그래서 소금은 안 절인 거야. 소금을 절이게 되면은 간장을 못 넣으니까. 자, 그래서 이렇게 무쳤거든. 기본으로. 이거 너무 맛있다. 이렇게 무치니까. 자, 요렇게 한번 무쳐봐봐. 너무 간단하고 그리고 맛있고, 어, 진짜 너무 돈도 적게 들고 <laughs> 정말 괜찮지. 어, 한번 해봐봐.